안녕하세요. 성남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2019년도 8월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이달은 어떻게 살 것인가, 또 어떤 일들이 발생할 것인가, 재물운은 잘 풀릴 것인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채널 고정하시고요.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1951년생 토끼띠 8월 운세를 알아볼까요? 재물운이 강하게 비추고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를 통해서 크게 재물을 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사람을 잘 관리해야 하는데 내 사람이 아니더라도 내 사람처럼 생각을 하고 마음을 쓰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갖지 말고 여유를 갖는 한 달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필요한 것은 이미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평탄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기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대중 속에 적은 물리치기 쉬우나 이 마음 속의 적을 물리치기는 힘들 수 있습니다. 최대한 마음을 가다듬고 조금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베풀면서 일들을 처리하면 나갔던 복도 들어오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오랜만에 밥상머리에서 대화를 하게 되니 가족과의 결속력이 좋아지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1963년생 8월 토끼띠 운세에는 이달은 다소의 재물운이 사방에서 조금씩 조금씩 솟아나고 있기 때문에 하는 일마다 이익이 생기는 달입니다. 재물운이 있어서 조금씩 재물운을 얻을 수는 있지만 사소한 이익에 집착을 하면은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을 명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사람과 사람 사이가 멀어지지 않도록 대인관계에서는 신경을 잘 쓰고 관리를 잘 해야 하겠습니다. 이달 8월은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필요 이상으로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는 말아야 하겠습니다. 매사의 일들은 순리대로 진행이 되니 원칙과 순리를 따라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이익에 초점을 맞춰 보십시오. 주변인들과 이 사소한 의견 충돌로 서로 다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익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이 점도 꼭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1975년생은 정성껏 가꾸어 놓은 곡식에 하늘 위에서 단비가 내리는 형상이니 하고자 하는 일마다 잘 풀리려는 징조가 보이는 8월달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다소 답답하고 지지부진했던 일들이 참고 기다리니까 보상을 얻게 되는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장사를 하는 분들은 준비가 잘 되었다면 다소의 이문을 남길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이고요. 또 직장인들이라면 과도한 업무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은 더불어서 명예를 얻고 인정을 받는 그런 기회도 함께 얻을 것입니다. 그동안 살갑게 대했던 가까운 동료가 괜한 짜증을 낼 수도 있으나 그러려니 하는 마음으로 그냥 받아주는 것이 당신에게 유리한 이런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1987년생은 재물과 명예를 얻게 됩니다. 기인을 만나게 되면 지혜를 얻기 쉬워서 좋고, 오랜 친구를 만나면 시간이 가는 줄을 모르게 되니 추억을 회상하면서 즐거움을 얻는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못 받고 어찌할까 전전긍긍하던 빌려준 돈을 받을 수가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누가 됐든지 간에 빌려준 돈은 심사숙고하게 빌려주어야 할 것입니다. 기혼자는 부부지간에 그동안에 쌓였던 오해가 풀리게 되면서 사이가 돈독해지게 되는 달입니다. 광복절을 중심으로 시간을 만들어서 가까운 곳으로 가족 여행을 다녀오시는 것도 둘만의 시간을 갖는 것으로 매우 좋은 그런 달이 될 것입니다. 1999년생은 행운이 가까운 곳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기다리지 말고 찾아가서 함께하면 내게 큰 선물을 얻을 수 있는 달입니다. 이달은 좀 더 적극적으로 매사의 일을 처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누구든 사소한 약속을 했을 때는 꼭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사소한 일에 항상 서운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세심하게 주변을 살피는 것이 이달 8월을 잘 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간의 답답함을 뒤로하고 희망찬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항상 새로운 여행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열심의 수고로움 뒤에는 반드시 당신의 행운이 기다리고 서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당신이 답답하고 힘들어했던 것은 나 자신의 문제점인지 잘 모르고 있는 점이 어떤 큰 문제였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이번 기회에 하나씩 하나씩 점검해보고 살펴보시면 반드시 그 해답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또 내가 판단이 안 설 때에는 선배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2019년 8월을 맞이하여서 모든 토끼띠님들은 즐겁고 복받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8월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보은도사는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좀 더 좋은 운세 정보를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